출렁거리는 것 자체가 지금 무게중심이 위쪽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으로 다니다 보니까 더 움직임이 커 보이는 거예요. 근데 위에 있는 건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공을 칠 때는 공은 땅에 있잖아요. 그 무게중심 위에 떠 있는데 공을 쳐야 되니까 더 출렁거려 보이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위아래도 크고 좌우도 생기고. 이게 공이 바닥에 있다는 것 자체가 힘 자체는 아래쪽에 쏠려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려면 우리의 무게중심, 우리의 체중도 아래쪽에 이렇게 쏠려 있어야, 그래야 이 바닥에 있는 공을 맞추기가 훨씬 더 수월해져요. 힘 자체도 잘 눌릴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힘을 발바닥으로 많이 느껴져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어려운 이유가 우리가 손으로 클럽을 잡고 있잖아요. 그리고 손으로 뭔가 클럽을 이렇게 휘두른다고 생각이 들다 보니까 발바닥을 간 거예요. 물론 움직이는 부분은 손이랑 팔이 많이 움직이기는 해요. 많이 움직이지만 힘 자체는 발바닥이 가지고 있고 발바닥을 이용해서 스윙을 이렇게 만들 줄 알아야 돼요. 뭔가 오른발 밟으면서 백스윙 갔다가 왼발 밟으면서 가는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힘은 발바닥에서부터 끌어다가 쓴다는 느낌. 근데 그게 아니라 발은 없고 손이 오른쪽 위로 갔다가 손으로 이렇게 휘두르는 느낌이 강한 거예요. 그걸 지금 아래로 내려보자는 거죠. 한번 이렇게 발바닥 느끼면서 해보실게요.